<laughs> 지금 보이세요 지금? 저 뭐 하게요? 인사도 안 했네? 안녕하세요, 주드예요. 저 지금 뭐 할 거냐면 요 김장할 거예요. <laughs> 제가 지금 보려는 건 모르겠어. 봐봐요. 우리 그거 알죠? 어렸을 때 엄마들 김장할 때 준비물, 필수 준비물 빨간 다라이 이거 준비했고요. 그리고 저 배추는 산지 직송 이렇게 하는 또 김장철이잖아요. 그래서 저쪽에 어디냐 그 뭐시기 그 어디 경마가공 갔다 왔어요. 바로 마켓. 그래서 배추 사왔어요. 근데 식구가 작아가지고 얼마 내진 않는데 그래도 싱싱한 배추 요 봐봐봐 요 사왔는데 배추 엄청 많아. 그래서 오늘은 두 통밖에 안 되지만 그래도 주드는 김장이면 김장이죠. 그죠? 그래가지고 오늘 지금은 배추를 소금에 절일 거야. 그리고 참고적으로 제가 지금 김장 차림이에요. 김장 차림. 꽃무늬 앞치마에 꽃무늬 바지 입었어요. 괜찮죠? 콜! 갑시다 그럼. 소금 필요하고 칼 필요하니까 바로 시작합시다. 오늘은 자, 뭐 할 거냐? 일단 배추 꼭다리를 띄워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얘를 좀 안 보여? 이렇게 해줄까? 내 손이 멋이겠는데? 에이 몰라. 일단 모르겠다. 나 오늘 얼굴 나오도 뭐 필요 없고 얘를 빼! 떼! 좀 약간 얘를 푸리탱탱한 걸 좀 딱 겉만 걸 딱 떼. 그리고 뒤집어서 얘를 칼 집어넣은 다음에 그대로 꼬다닥 따다다다다다. 오! 속 꽉 찼어. 속 꽉 찼어. 이런 배추는 소금 좀 잘 넣어줘야 돼요. 그래야지 속까지 쪽 죽어. 아시죠? 그리고 얘를 조금 떼줘. 이렇게. 이거를 배출해주고, 으야! 이거 그 다음에 이거 남은 거 있잖아. 시래기. 쓰레기 아니? No no. 시래기. 시래기도 말려가지고 된장국 끓여 먹으면 맛있어요. 알죠? 이거 별로 안 나왔는데 이건 시래기 못 말리겠는데 말릴 수 있으려나? 됐어. 너무 많이 자르지 말고 얘를 후야! 자, 오! 속 꽉 찼다.
배추에서 이것만 이렇게 잘라가지고 파는 거 뭔지 알죠? 알배추. 맞나? 맞을 거예요. <laughs> 이렇게 약간 이상한 정보 주면 안 되는데. 그죠? 됐다. 다 깠어요. 까고, 자, 이거를 안 되겠어요. 다 잘라야겠어. 소금이 좀, 두 개만 자를까? 바로 먹게? 오케이, 좋아요. 이게 너무 좀 안 되고, 얘는 말리기를 하고. 자, 보이죠? 그러면 소금, 천일염. 소금 천일염을 갖다가 넣어줘요. 이렇게 뿌려. 얘 너무 속이 꽉 차가지고 잘라야 될 것 같아요. 너무 꽉 찼다. 이렇게. 짜자. 됐고, 지금부터 이제 소금을 뿌리기. 바꾸고 소금 뿌려서 주고, 저는 이거를, 저희 엄마는 이걸 뿌리고 여기다가 간수물 있잖아요. 소금 물 타놓은 거 좀 뿌려가지고 재워놔요. 전 그렇게 배웠거든요, 엄마한테. 그래서 저도 저희 집 마미의 방법으로 하겠습니다. 근데 소금! 이 지금 저 두 통 사용하고 있는데 소금 양은 미안해요. 소금 양 얼마인지 몰라요. 근데 아까 봤을 때 종이컵으로 2컵 반, 3컵 사용한 것 같아요. 이렇게 골고루 이렇게 되게끔 해주시고 간수물 살짝 부어줄게요. <laughs> 저 이제 할 거예요, 김장. 그런데 저 아까 12시 반에 소금 절여가지고 2시 반에 한다 그랬잖아요. No no no, 절대 그거 안 돼. No no. 나는 이게 작게 잘라가지고 빨리 될 줄 알았어. 절대 생강 믹스야. 응, 아니야 아니야. 지금 딱 6시간 된 것 같아요. 12시 반에 했으니까 1시, 2시, 3시, 4시, 5시, 6시 반. 딱 6시간 절였어.
6시간 절였으니까 지금 헹궈가지고 바로 김치 담글게요. 잠깐만 기다려줘요. 나 저거 씻어갖고 올게요. 근데 저게 절인 게 어느 정도 절였나 볼까? 봐봐요. 여기 보면 다 숨이 죽었거든요. 뒤에도 이게 뒤에가 약간 다 숨이 죽어야지 김장을 더 맛있게 할 수 있어요. 더 좋고, 이거 숨 다 안 죽으면 좀 김치 익으면 풋내 나요. 약간 풀냄새? 그 정도 비슷하게. 그래서 다 6시간에 장장 6시간 걸쳐서 다 절였습니다. 봐요. 다 숨 죽었죠? 이런 식으로. 이제 그러면 이거 씻어가지고 올 테니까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나 씻어왔어. 김치 잘 됐죠? 그러면 이제 양념 한번 해볼게요. 김치 잠깐 두고. 잠깐만, 이제 당근 먼저 썰게요. 당근 약간 길게 해가지고 채 썰 거예요. 채를 써야지 쓸 수 있으니까. 자, 됐고 바로 투하합니다. 양파 좀 더 넣을까요? 양파 한 개 쓰면, 아니 양파래. 당근 한 개 쓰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채 썰기. 자, 이렇게 됐고, 그 다음에 마늘은 국자 한 국자 넣고요. 그 다음에 쪽파는 한 4분의 1단 정도 있으면 되고요. 별로 안 좋은 거는 썰어주고 얘에서 잘라주면 돼요. 이 아이도 이렇게 해서 넣어주고, 이제 당근 남았네요. 당근이래. 양파 남았네. 양파. 양파 지금 저 두 개 준비했는데 이거를 이것도 오늘은 갈아야 되는데 잠깐만 갈아가지고 올까요? 아니면 오늘은 당근, 양파도 한번 채를 썰어 볼까요? 아니다. 그냥 우리 하던 대로 합시다. 저희 엄마한테 배운 대로 양파 2개 갈아가지고 올게요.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아셨죠? 이렇게 해서 이것만 갈아가지고 오면 되고, 자, 그 다음에 저 풀도 써왔어요. 이거 찹쌀풀은 아니고, 찹쌀풀 하면 좋은데 찹쌀풀 없다 그러면 우리 밥 먹잖아요. 맨밥. 그거 맨밥 한 반 공기만 해가지고 끓였다가 블렌더로 그냥 곱게 갈아줘요. 갈아주면 밥풀 돼요. 아셨죠? 이렇게 해서 넣어주고, 그 다음에 액젓. 액젓은 저희 멸치 액젓이에요. 멸치 액젓을 한 수저, 국자로 한 수저. 이거 소국자거든요. 그럼 소 지금 뭐지? 숟가락으로 했을 때는 지금 하나, 둘, 세 개. 세 개 정도 될 거야. 지금 종이컵으로 2분의 1컵 했어요. 2분의 1컵 했고, 그 다음에 생강즙. 생강즙은 국자로 반만 됐어요. 그러면 수저로 2분의 2수저. 2수저 됐고, 자, 됐고. 제일 중요한 건 고춧가루. 고운 고춧가루 있으면 좋아요. 이 고춧가루는 어느 정도 할 것이냐. 이걸로 이 종지그릇이거든요. 종지그릇으로 하나, 둘, 두 개 넣을 거예요. 그러면 종이컵으로 환산했을 때는 3컵 정도, 2컵 반에서 3컵 정도 될 거예요. 이거 양념해보고 제가 더 넣으려면 넣겠습니다. 그러면 저 아까 양파 갈아가지고 올게요. 양파 2개 저 갈아왔거든요. 근데 이거를 아까 양념해 놓은 거 그래서 넣을 거예요. 버무려 줄 거예요. 이렇게 다 넣고, 어우, 양파가 매워요. 진짜 양파 매워. 아, 눈물 나. 갈았더니 더 매운 거 있죠? 양념 다 됐어요. 그러면 여기서 살짝 간 살짝 볼게요. 살짝 싱거운데 액젓 좀 더 넣을게요.
자, 됐어요. 여기서 소금, 설탕 살짝 넣어주면 끝! 양념은.
설탕이에요? 소금이에요? 엄마, 설탕이야, 소금이야?
됐습니다. 됐어요? 오, 됐고요. 아, 콧물 나. 매워서. 자, 됐고, 김치를 딱 놓고 얘를 쓱 문지른 다음에 돌려서 양념 이렇게 속에다가 넣어주세요. 아, 양파가 매워서 눈물 나요. 저 지금 눈물의 김장 담기. 이렇게 양념을 조물조물 좀 해서 이렇게 담아주고, 그다음에 하나하나 여기에 새우도 넣으면 더 새우젓 더 시원한 맛이 더 있어요, 새우젓에. 그래서 새우도 좀만 더 넣어줘도 맛있어요. 저는 멸치액젓만 넣었잖아요. 멸치액젓 말고 멸치액젓이랑 새우젓 같이 넣어주면 좀 더 시원할 거예요. 그러니까 새우젓도 조금 넣어주시면 될 거예요. 이것도 양념이 좀 되게 이렇게 됐죠? 그러면 이거를 반 딱 접어서 제일 끝에 남은, 아, 콧물 나와. 남은 아이를 얘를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감싸줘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쁘죠? 그럼 돼요. 끝에도 자, 제일 끝에 안 묻었네? 자, 묻게 해서 그리고 얘를 접고 얘를 감싸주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지금 다 붙이고 두 개 남았어요. 두 개. 두 개 남았는데 전 마지막에는 뭐 할 거냐면요, 삼합 먹을 거예요. 삼합.
자, 주물주물. 이거 완전 우리 얼음. 자, 이렇게 이쁘게 해서 딱 접고, 가지런히 정리가 안 된다. 그러면 제일 마지막에 옷을 아이고 빼서 얘를 한 바퀴 슉 돌려. 이런 식으로. 그러면 이게 깔끔하게 정리가 되니까 괜찮아요. 자, 이제 하나 남았죠? 자, 하나 남았죠? 뭐 할 거냐면요, 저는요, 어딨지? 잠깐만요. 으아! 짜잔! 굴! 김장에는 뭐? 굴이 필요하죠. 굴을 넣을 거예요. 이렇게 살짝 버물려서 굴을 지금 먹을 거니까 오늘 저녁에 먹을 거거든요. 자, 이 접시에 굴 한 접시 하실래요? 한 입 하실래요? 굴 삼합 제가 먹겠습니다. 이제 굴을 넣어주면서 묻혀주세요. 굴을 좀 많이 꺼낸 것 같아요, 제가. 저 지금 돼지고기도 삶고 있고요. 굴도 먹을 거고요. 먹을 거 많아요, 저는. 자, 이렇게 굴까지 해서 저의 김장김치는 끝났어요. 자, 정리해드려요. 양념! 양파 2개, 파 4분의 1개, 그 다음에 생강이 센 거가 있으면 그냥 좋은데 저는 저기 엑기스예요. 생강 엑기스. 저거를 저는 국자로, 아니 좀 쉽게 풀이할게요. 그러면 국자 말고 수저로 3스푼 정도 넣었어요. 2스푼에 3스푼. 그 다음에 멸치 액젓을 제가 작년 얼마나 넣냐면 제가 손으로도 아까 넣었잖아요. 그거를 제가 생각하는 아까 국자로도 2수저 정도 더 넘게 넣었잖아요. 그러니까 한 종이컵으로 한 컵 정도? 한 컵 조금 못 되게 한 컵 정도 넣은 것 같아요. 한 컵 하면 될 것 같아요. 한 컵 넣고, 그 다음에 고춧가루는 종이컵으로 2컵 반에서 3컵을 넣고요. 설탕 살짝 넣고, 설탕을 한 수저 정도, 2분의 1 티스푼이나 한 수저 정도 넣고, 그래야 좀 약간 감칠맛 나요. 그리고 마늘도 저는 약간 국자, 소국자로, 조그만 국자로 한 국자 넣었어요.
그 다음에 찹쌀풀. 찹쌀풀은 없는데 없으면 맨밥 갈아가지고 풀 만들어서 넣으면 되거든요. 그렇게만 해서 양념 만들어가지고 바로 양념 비벼서 김장김치를, 배추김치를 담으면 됩니다. 저는 그래서 지금 두 포기를 해가지고 2, 4, 6, 8, 8조각 나왔는데 이 한쪽, 이 나머지 이 한 조각은 저는 삼겹살 지금 목살 삶고 있는데 그거를 같이 먹을 거예요. 굴이랑 신랑이랑. 그래서 이렇게 해서 저의 겨울 김장김치는 끝난 것 같아요. 됐죠? 그러면 저는 잠깐만요. 이제 정리할 거예요. 정리 이쁘게 한번 담아볼까요? 아들 저거 잠깐만 주세요.
갈까?
우리 아들 오늘 감독하면서 보조합니다. 자, 이렇게 됐습니다. 아이고, 굴 떨어졌어요. 이렇게 해서 저의 김장김치 완성됐습니다. 그러면 저는 이거를 좀 정리 좀 하고 다시 한번 담아 볼게요. 잠깐만 기다려주세요.